오늘은요, 점퍼 지퍼 수선하는 법을 배워볼까 해요. 준비물은 닛바가 꼭 필요합니다. 지퍼가 고장났을 경우에는 요 지퍼를 뜯어버리고 요, 요 지퍼를 달아보려 하는데요. 지퍼가 옷보다 이렇게 길어요. 길이가 길 때는 점퍼, 점퍼 길이 뭐 길든 짧든 거기다 길이를 이렇게 맞추시면 돼요. 요 정도다. 그럼 여기다 표시를 해갖고요. 자, 여기다 양쪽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줘요. 표시를 한 다음에 여기를 잘라서 이렇게 써야 되잖아요. 그러면 요 끝을 마무리하고 있는 요 상지도 있어야 되고 여기가 쇠가 있어서 잘 안 박아지겠죠. 그럴 때는 이렇게 지퍼를 내리고 닛바가 필요해요. 닛바로 닛바를 아, 조심하셔야 돼요. 조심해서 이렇게 뽑아주시면 돼요. 힘을 이렇게 줘야 뽑아지겠죠. 조심조심해서 이빨을 어, 필요한 만큼, 시접이 한 일 인치 필요하다 그러면 일 인치만큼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양쪽 다 이렇게 우, 힘을 주어서 이렇게 빼버려요. 열심히 뽑았더니 이만큼 뽑아졌어요. 자, 여기서 상지를, 상지는 끝에 닛바로 끝을 이렇게 살짝 벌리시면 벌어지거든요. 그럴 때는 닛바로 상지를 탁 뽑아요. 뽑아서 놓지 마시고 그대로 가지고 오셔서 여기다 이렇게 꼽으시면 돼요. 벌어진 게 보이시죠? 땅에 놓으면 잡기가 힘드니까 그대로 갖다가 딱 꼽은 다음에 이거를 싹 눌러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상지가 끝에 딱 달렸죠? 자, 그리고 끝을 이렇게 잘라요. 그러면 사이즈가 지퍼에 맞, 점퍼에 맞는 이렇게 사이즈가 나왔겠죠? 이렇게. 그리고 옛날 못 쓰는 지퍼는 요건 좀 쉬운 지퍼예요. 이렇게 단면 이쪽으로 이렇게 하니까 합봉이 없는 그런 지퍼잖아요. 과감하게 탁 뜯어버리고 새 걸로 한번 달아보아요. 자, 점퍼 길이에 맞춰서 지퍼를 가지고 왔어요. 그러니까 여러 개의 지퍼를 구입하셔갖고 사이즈별로 이렇게 지퍼를 만들어서 쓰시면 돼요. 제가 오늘 말씀드린 거는 길이를 맞춰서 이렇게 얼마든지 사용할 수 있다는, 집에서도 가능하다는 그런 얘기예요. 먼저 지퍼를 완전히 열었어요. 그리고 위에서부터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잠바 여기 위에서부터 지퍼를 한번 달아보도록 할게요. 시접은 이렇게 꺾으시고 지퍼 L이 끝나는 부분에서부터 먼저 달아볼게요. 이때 지퍼를 좀 당겨주는 것이 좋아요. 지퍼에 지퍼를 이새가 들어가지 않게끔 지퍼를 이렇게 살짝 당겨주시면서 자, 달아볼게요. 끝나는 부분은 터지지 않게 도매해 주는 것은 필수입니다. 그리고 반대쪽 지퍼를 끼워 볼게요. 반대쪽 지퍼를 끼워서 표시를 해야 해요. 어디다? 엘이, 엘이에, 엘이에 이렇게 반, 이쪽, 이쪽, 여기만큼 하면 엘이가 차이 날 리가 없겠죠. 이렇게 하시고요. 반대쪽도 밑에 쪽도 이제 여기서부터 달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맞추려면은 여기다가 또 표시를 해야 되겠죠. 여기다 표시를 하고 지퍼를 열어요. 그리고 엘이 부분이 올라가면서 어, 어, 언밸런스 찐빠날까 걱정이 된다. 그러면 이 시루시한 부분을 엘이에다 먼저 이렇게 도매를 해줘요. 그러면 시루시한 부분을 먼저 이만큼을 달았기 때문에 여기가 언밸런스 날 일이 별로 없을 거잖아요. 그럼 또 밑에서부터 그러면 표시된 부분에 지퍼를 만들어서 여기 표시된 부분에 지퍼 끝을 대고 한번 다시 밑에서부터 달아볼게요. 여기도 시작과 끝나는 부분은 도매 한번 더 주는 거 필수입니다. 잘 뜯어지는 거 아시죠? 자, 보시면 지퍼가 이렇게 딱 맞는 게 보이시죠? 그러면 또 한번 다시 달아볼게요. 그 엘이를 먼저 이만큼 고정을 했기 때문에 엘이 부분까지 여기까지 다 쫙 잡고 살짝 당기면서 그리고 뒤에 감싸는 부분도 자, 이렇게 마무리를 감싸서 마무리를 한번 해볼게요. 지퍼 종류도 너무 많기 때문에 그때그때 그때그때 맞춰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마무리. 그러면 반대쪽도 마무리. 반대쪽도 예쁘게 넣고 시접을 접어서 마무리를 해볼게요. 마무리 이렇게 지퍼가 달렸죠? 지퍼를 올려보면 자, 은발이 나지 않고 정확히 달렸을 것 같습니다. 끝도 딱 맞죠? 에리도 딱 맞죠? 딱 맞죠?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지퍼가 지퍼가 이렇게 새 옷으로 다시 지퍼 새 옷으로 됐습니다. 그러니까 사이즈별로 여러 개 지퍼를 구입하셔갖고 점퍼 지퍼에 맞춰서, 그리고 이게 호수가 있어요. 어른들 거는 이렇게 두꺼운 지퍼를 쓰는데 아이들은 얇은, 이빨이 얇은 게 또 있어요. 일 호, 이 호, 삼 호 이런 식으로 이 호수별로 또 지퍼 머리도 예쁜 것도 많으니까 구입하셔갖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